예, 뭐든지 잘 되는 비결이 있습니다. 뭐든지 잘 되는 비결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현대 이스라엘 이야기입니다. 우리 뭐 이스라엘 관광도 많이 가잖아요. 근데 뭐 성지순례 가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한국 분들이 한 열대 명 가셨는가 봅니다. 이제 금요일 오후에 레스토랑에 가서 식사를 하는데 이제 십여 명이 이제 식사를 할 때 이제 오더를 하잖아요. 오더를 하면 뭐 샐러드가 뭔지 또 뭐 고기는 어떻게 익혀야 될지 또 뭐 어떤 뭐 따로 이렇게 사이드 디시 시키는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한 사람당 적어도 오더하는 게 최소 두 가지에서 네 가지 정도 되더라는 거예요. 열 명이면 그거 뭐 적어도 이십 가지에서 사십 가지잖아요. 이렇게 쭉 부르는데 이 종업원이 그냥 멍하게 서 있으면서 안절부절하고 있더라는 거예요. 아, 그랬더니 그 인솔하시는 분이 제가 대신 적어줄까요? 그랬더니 웃으면서 감사합니다 그러더라는 거예요. 왜 이런 일이 벌어지느냐 하면 우리 하루 시작이 저녁부터잖아요, 이스라엘은. 그러니까 금요일 오후가 벌써 안식일이 시작된 거예요. 안식일이 시작이 되면은 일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글 쓰는 게 일이래요. 그래서 글을 쓰면 안 되는 거고, 그럼 누가 시키면 되잖아요. 시키는 것도 일이래요. 남에게 일 시키는 거니까. 일 시키지 말라 그랬으니까. 근데 다만 누가 자발적으로 하면은 괜찮다는 건 된대요. 그러니까 거기 관광 가이드 하는 사람들은 이미 이런 내용들을 아는 거죠. 그래서 금요일 오후에 가면은 우물쭈물하고 있을 때 제가 적어도 될까요? 그렇게 말을 한대요. 그럼 물론 된다 그러죠. 그러니까 눈 가리고 아웅이죠. 그래서 적어주면은 안식일을 지켰다 이렇게 얘기를 한다라는 것입니다. 자, 이걸 보면서 참 웃겼거든요. 참 안식일이 변질돼도 참 크게 변질됐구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성경을 읽을 때 의도가 중요한데 창세기 보면은 하나님께서 안식일을 주신 의도가 뭐냐면 창세기 이 장에 나오거든요. 육 일 동안 다 만드시고 난 다음에 칠 일째 안식하셨다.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어, 하나님이 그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이게 창세기 이 장 일 절 이 절이거든요. 여기서 안식일의 의도가 뭡니까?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창조를 누가 했어요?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걸 인정하는 게 안식일이에요. 그래서 율법 가운데 핵심이 안식일 지키는 거거든요. 왜 안식일 지키는 핵심이 될까요? 하나님이 창조주라는 걸 인정하는 거거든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게 안식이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안식일보다 중요한 건 없거든요. 이렇게 표시거든요. 아, 여러분 반지가 뭐 생명 걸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뭐 결혼하면 반지 끼는 만약 문화가 있다 그러면 그 반지를 뺀다라는 건 배신이죠. 반지 빼는 거 뺄 수 있죠, 얼마든지. 근데 반지 끼고 있는 것이 사랑의 표징이고 자기를 증명하는 거라 그러면 그렇게 의미 부여가 돼 있다 그러면 반지 빼면 안 되죠. 그죠? 우리나라에 그런 게 없으니까 우리 뭐 끼, 끼는 남자 별로 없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데 가보면은 반지 안 끼면 좀 이상하게 보더라고요. 문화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안식일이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장 중요한 표징으로서 서 있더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건 다 놓쳐버리고 뭐 일을 하느냐 안 하느냐 이거에 이렇게 좌지우지 되니까 이게 우스워진 거죠. 그래서 오늘 핵심 구절이 육 절이에요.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그 시대마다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아요. 유대인들은 안식일 지키는 것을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고, 우리는 어때요? 하나님 예배 드리는 걸 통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고, 그 하루를, 이 하루가 하나님의 것이라는 걸 제일 크게 인정하는 게 뭐예요? 여러 가지 새벽에도 나온 사람. 이거보다 중요한 게 어디 있어요? 하루 중에 제일 중요한 시간 아니에요. 시작하는 시간 아니에요. 나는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이게 몸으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거보다 중요한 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을 인정하면 너의 길을 지도하시리라. 그래서 우리 평생의 싸움이 뭐냐면 하나님을 무시하는 세력이 있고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세력이 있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 돼야 됩니다. 하나님을 인정하는 사람이 되면 그 사람은 항상 길이 열리게 돼 있고, 뭐 내용이야 뭐든 간에 하나님을 자꾸 무시하잖아요. 무시하면 그 길은 막히고 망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일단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해 보세요. 내가 잘 돼요. 여러분 인생 가운데 지금도 꼬인 인생들, 그 왜 그냥 하나님 무시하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어떤 대인관계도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많이 지나는데 어떤 사람 굉장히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특징이 뭔지 알아요? 걸핏마다 남 무시해. 아무리 잘해줘봐요. 무시하는 태도가 자꾸만 있으면요, 그거 멀어지죠. 근데 하나님을 무시해가지고 뭐가 잘 되겠어? 그러니까 하나님을 인정해야죠. 하나님을 인정하는 건 내가 잘 돼요. 우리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가정에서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을 인정하는 가정이에요. 우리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뭐 무엇보다도 하나님 인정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녀들에게 그게 교육이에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 그럼 그, 그 가정이 잘 되게 돼 있죠. 회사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무시하고 무슨 회사가 잘 되겠어요? 하나님을 인정하는 회사, 그럼 번창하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학업의 길도 마찬가지야. 하나님 무시하면서 무슨 공부를 한다 그래요? 그게 무슨 공부예요? 망할 짓이지. 하나님을 인정하는 공부가 돼야 돼요. 그럼 학업의 길이 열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교회와 말할 것도 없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이 모인 곳 아닙니까? 교회가 하나님을 인정하고 또 인정하고 또 인정해야죠. 그러면 교회는 생명력이 살아서 움직이고 부흥하는 교회가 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거 육 절 말씀이 요절이 요절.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여러분 모든 영역에 있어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승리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이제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는 영역에 대해서 오늘 세 가지로 살필 수 있는 것 같아요. 첫째는 자기 생각을 버리는 거. 그게 하나님 인정하는 거예요. 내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 붙드는 거. 이게 하나님 인정하는 거고. 그 인정하라는, 무시하는 건 뭐예요? 자기 고집, 지 멋대로 사는 거죠. 자기 고집, 에고. 그래서 고집 센 놈들이 다 죽는 거예요. 그게 강팍이거든요. 어디서 고집 부려? 어디서 지 생각을 떠들어요? 그러니까 다 망하는 거죠. 그걸 교만이라고 말하기도 해요. 뭐 또는 강팍이라고 말하기도 하고. 또 하나는 뭐냐면 재물이에요. 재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걸 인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중요한 거죠. 또 세 번째는 고난. 고난 중에도 하나님께서 나를 선한 것을 이끌으신다는 걸 인정하는 거. 고난 당하면 막 튀기고 그러는 게 아니라 이 고난 중에도 하나님 나를 사랑하신다는 걸 인정하는 거. 이 세 파트를 얘기합니다. 자기 생각, 재물, 고난. 차례대로 살피겠습니다. 첫째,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뭐냐? 자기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 말씀을 붙드는 거예요. 오 절을 보십시오. 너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여, 하나님을 인정하는 게 뭐예요? 내 명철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우리는 많은 순간에 하나님보다 내가 더 똑똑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는 자기 생각대로 살라 그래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내 생각을 도와주는 뭐 조력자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내가 더 지혜롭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뭐 하시는 거냐고, 하나님 언제까지 잠잠하냐고, 뭐 하나님 앞에 막 호통을 치고 막 그러죠. 내가 더 똑똑, 똑똑하다는 거예요. 이거는 머리가 아주 좋은 사람은 이성을 믿는다 그랬죠. 합리주의. 자기 머리 믿어요. 그거 오래 안 가요. 또 멍청한 놈도 자기를 믿어요. 또 멍청한데도. 그런 사람 낭만주의. 자기 느낌을 믿어요. 내 느낌이 틀린 적이 없어. 그 느낌으로 안 되니까 맨날 뭐 봤대. 하나님 앞에 봤다 그러고 들었다 그러고 신비주의 나가고. 이게 다 낭만주의거든요. 공통점이 뭐예요? 다 나예요. 나. 내가 생각한다. 내가 느낀다예요. 이게 다 망할 짓들이에요. 하나님 말씀이 기준인데 이건 오래 못 갑니다. 썩게, 썩게 돼 있어요. 그런 거 시간 지나면 거짓말이 다 폭로되고요. 가짜라는 게 폭로가 되고 오래 안 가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그 연극적인 모습으로 자기 자신을 믿는 게 얼마나 허망한지를 보여주는 게 예레미야 십삼 장에 나오거든요. 그 예레미야 선지자나 뭐 에스겔 선지자 이럴 때는 하나님께서 이렇게 연극적인 걸 통해서 메시지를 많이 증거했던 것 같아요. 어, 예레미야 선지자를 불러가지고 이렇게 명령하십니다. 너는 시장에 가가지고 베로 만든 띠를 사라고. 이게 베로 만든 허리띠, 이, 벨트야, 벨트. 그러니까 베로 만들었으니까 뭐 그거 튼튼하진 않겠죠. 이렇게 가죽, 가죽 같은 게 튼튼하지. 그죠? 이렇게 베로 만든 띠를 사래요. 그리고 강가에 가서 묻으래요. 강가는 이렇게 축축하잖아요. 습기가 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오래 지나니까 베로 만든 거니까 그게 자연산이니까 그게 썩겠죠. 며칠 지나가서 다시 파오래요. 파니까 습기 때문에 썩고 곰팡이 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잡아당기면 뚝뚝 끊어지죠. 그걸 보여주면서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이제 메시지를 주는 거예요. 예레미야 십삼 장 구 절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유다의 교만과 예루살렘의 교만을 이같이 썩게 하리라. 아, 참 기가 막힌 그 행동 메시지죠. 우리가 교만해가지고 자기 머리 믿고 자기 느낌 믿고 잘난 척 무지해요. 지가 똑똑하다 그래요. 그거 묻어놓고 난 다음에 이, 이게 니네가 주장하는 교만이야. 곧 썩어버려. 이게 무슨 벨트냐? 이게 잡아당기면 다 뚝뚝 끊어지고 곰팡이 쓸고 썩게 되고. 그래서 이성도요, 한 십 년만 지나면 다시 들리지도 않아요. 느낌, 느낌은 뭐 한 이, 삼 년도 안 가요. 다 엉터리란 게 증명이 되는 거라고. 그럼 뭘 믿어야 되겠습니까? 뭘 붙들어야 돼요? 하나님 말씀 붙들어야죠. 우리가 실제로 얼마나 교만한지 자식 키우는 거 보면 알아요. 하나님 말씀 물어야 될 거 아니에요. 자식을 어떻게 키워야 됩니까? 그러면 하나님 말씀을 물으면서 이 말씀의 원리대로 자녀를 양육해야 되는데 내 맘대로 키워요. 내 자식은 내 거라고 생각하면서 지 멋대로 키우고 예배도 안 드리고 뭐 학원이나 보내면 다 되는지 알고, 오히려 하나님 말씀보다 옆집 아줌마의 말이 더 권위가 있어요. 옆집 아줌마, 아줌마들 회의, 커피숍에서 떠드는 아줌마들이 있죠. 거기서 역사가 벌어져요. 망할 역사들, 그죠? 되지도 않은 일들. 또 하나가 학원 선생님 얘기들, 그 돈 벌자고 하는 얘기들 다 믿고 그거 하나님 지혜를 무시해버려요.
저는 어제 저녁에도 우리 유초등부 어린이들이 여러 명이 나와가지고 잠언 삼 장 전체를 암송하는 걸 보면서 이야, 참 대단하다. 시편 백이십칠 편 삼 절 사 절 오 절 말씀 생각나더라고요. 어, 자식은 여호와의 기업의 태 열매는 그의 상급이로다. 야, 저렇게 자식들 많이 낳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젊은 자의 자식은 수중에 화살 같대요. 이게 진짜 하나님 나라의 화살이구나. 화살통에 그 아이들이 가득 찬 자는 복이 있대요. 그는 성문에서 그들의 원수와 담판할 때 수치를 당치 않겠다. 이 마귀 새끼들 얼마나 덤벼, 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갑자기 어저께 의욕이 생겼어요. 이게 파이팅 스피릿이 생겼어. 얼마든지 덤벼. 이런 애들이 있는데, 그죠? 이렇게 무장된 애들이 있는데 제가 잘 보니까요, 벌써 이제 우리도 꽤 돼가지고 어렸을 때 막 이렇게 그 젖먹던 애들이 벌써 커 있더라고, 애들이. 그죠? 그리고 벌써 어린 애들이 말씀 이게 예배드리다가 금요 철야하다가 잠자던 애들이에요. 교회에서 놀 때도 뭐 사역하자, 사역놀이 하자 이런 애, 전도로 놀던 애들이에요. 여러분들 상상이 안 되죠. 이, 이 성경을 이걸 다 외웠다고요. 이게 이거 외워져요, 여러분들 삼십 몇 절을? 근데 걔네들은 돼요. 내가 보니까 성령이 기름 부어줘서 외우는 거야. 여러분들이 오락가락 맨날 불순종하니까 못 외우는 거고, 그죠? 걔네들 그 하나님께서 그 특별히 은혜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무장한 애들은 장사의 수중에 든 화살이래요. 이게 무서운 거죠. 이 하나님께서 그를 사용하실 거라. 거기서 인물이 나오는 거라고. 이제 뭐 두려움이 뭐겠어요? 자녀들 그렇게 키워야죠. 망나이들 키워서 되겠어요? 그죠? 뭐 명문대만 가면 다 돼요? 그 망나이들이지. 그죠? 말씀을 붙들고 있는 사람 가운데 하나님의 인물이 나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일 절을 보세요. 내 아들아, 나의 법을 잊어버리지 말고 내 마음으로 나의 명령을 지키라. 하나님 말씀 붙들라는 거죠. 우리는 하나님 말씀을 자꾸 떠납니다. 뭐 자꾸 잊어버린다고. 아, 또 잊어버렸네. 그 잊어버린 이유가 뭔지 알아요? 무시하니까 잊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뭘 진짜 인정하는 걸 잊어버려요? 잠깐 무시하니까 몇 번 들어도 잠깐 잊어버리고 잊어버리고 하는 거지. 만약에 하나님을 인정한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 자녀 양육에 대해서 뭐 어떤 사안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시나 그게 관심이 안 돼요? 그 인정하면 관심을 갖죠. 관심을 가지면 듣게 돼 있는 거죠. 뭐 바빠서 성경을 못 읽어요. 바빠서 못 읽는 게 아니라 말씀을 무시하기 때문에 안 읽는 거예요. 말씀이 무슨 놈의 지혜야, 그 구닥다리지 뭐 이러니까 말씀을 인정하면 읽지요. 하나님을 인정한 말씀을 읽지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걸 어떻게 안 읽겠어요. 그죠? 기도를 무시하는 이유가 뭐예요? 하나님을 무시하니까 기도를 무시하는 거죠. 아, 기도가 우리 삶에서 모든 것을 주는 원동력이다 생각하면 누가 기도를 무시해요? 지금도 믿는다고 하면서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은 기도 무시하는 거예요. 하나님 무시하는 거라고. 하나님 인정하지 않으니까 그의 인생은 막히게 돼 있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문제에 있어서 자기 자신, 자기 생각, 이건 죽어야 될 에고예요. 자기 의 다 죽여야 되고 결국 말씀 붙드는 거예요. 그게 말씀을 인정하는 거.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길을 지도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자기 생각은 무너지고 하나님 말씀만 붙드는 믿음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이제 재물이거든요. 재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
구 절 십 절을 보시면 네 재물과 네 소산물의 처음 익은 열매로 여호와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 창고가 가득히 차고 네 포도주 틀에 새 포도주가 포도즙이 넘쳐나리라. 그러니까 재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인정하라는 거죠. 그 인정하는 방법이 뭐냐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처음 익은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 거예요. 또 십일조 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십일조는 무슨 뜻이에요? 이 모든 재물이 하나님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입니다라고 인정하는 거. 어, 소득의 첫 번째 이 첫 열매를 하나님께 드리는 거, 이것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입니다. 뭐 이런 거죠. 이게 우리나라 누가 시작했는지 모르지만 가끔 우리 교회도 헌금 드리는 거 보면은 첫 월급을 하나님께 다 드리는 분이 있어요. 뭐 어떤 사업을 시작하면 첫 소득, 뭐 첫 계약건을 다 드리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좋은 전통이에요. 누구나 다 그렇게 해야 된다라는 얘기는 아니지만 그거 나쁘지 않은 거예요. 그게 무슨 얘기예요? 재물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난 하나님 믿습니다. 그게 왜 나쁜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교회 전통이 아니라 할지라도 가정의 전통 같은 것도 한번 만들어 볼 필요가 있어요. 그죠? 가정의 전통. 이게 하나님의 것입니다. 뭐 이러는 거. 어, 저는 우리 우리 교회가 할 건 아니고 우리 우리 가정, 우리 가문에서 한번 이루려고 그러는 것 중에 하나인데 내가 애들하고 쭉 얘기를 해봤어요. 어, 첫째, 내가 뭐 얼마큼 되는지 모르지만 재산의 십일조를 한번 드려보려고 그래. 재산. 이렇게 뭐 살다 보면 뭐, 뭐 재산이 얼마나 있겠는지 모르지만 뭐 이렇게 그, 그 뭐 오르는 게 있잖아요, 그죠? 막 오르는 게 있는데 뭐 예를 들어서 집을 일억 주고 샀는데 뭐 한 사억이 됐다 그러면 이렇게 오른 거 아니에요. 그거에 대해서도 한번 하나님 앞에 드릴 마음이 있어요. 그죠? 이렇게 어떤 정산이 될 때 분명히 하나님에 대한 그 재산의 십일조. 또 하나는 뭐 아무, 아무래도 제가 죽으면 뭐 남긴 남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하나님께 다 드릴 거 하면 또 애들이 또 딸 둘이 있어서 섭섭해할 것 같아서 내가 이렇게 제안을 했어요. 야, 적어도 딸 둘이니까 남은 뭐 돈이 한 일억이라 그러면 일억이라 다 똑같이 나눠주겠는데 하나님 몫도 하나 집어넣자는 거예요. 그죠? 하나님 몫. 그래서 우리 무조건 삼분의 일이다. 삼분의 일 일 번, 삼분의 일 이 번, 삼분의 일은 물론 제일 먼저 하나님 거. 하나님 거라서 그걸 갖다가 뭐 교회 사역을 하든지 뭐 가난한 자를 돕든지 항상 그렇게 생각을 해요. 이게 우리 집안의 영원한 전통이 됐으면 좋겠다. 너희들이 뭐 시집을 가든 뭘 하든 간에 우리 하는 모든 일에 전통이 됐으면 좋겠다. 이게 기독교 명문 가문이에요. 그렇게 세워 나가는 거예요. 그 무슨 얘기입니까? 재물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다. 하나님에 대한 인정함, 이게 주, 중요한 거겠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 첫 번째 열매를 하나님께 드렸고요. 십일조 드렸고, 이건 재물이 하나님 거라는 거예요. 신약에 오면 이게 물질관이 어떻게 변하느냐 하면은 어, 벌 때도 벌 때도 하나님을 인정해야 되고 쓸 때도 하나님을 인정해야 돼요. 근데 우리는 이 벌 때 쓸 때 이게 다 잘 못하는 것 같아요. 버는 것도요, 무슨 일을 해서 돈 벌어도 되냐, 그거 아니에요. 성경은 구약 성경에 나와요. 창기의 돈, 도둑질한 돈은 가져오지 말라 그랬어요.
그러면 창기의 돈, 도둑질한 돈만 가져오지 말라겠어요? 그러면 마약 팔아서 번 돈 돼요? 술 판 돈 돼요? 이게 되냐고? 안 되죠. 이게 창기의 돈 가져오지 말라, 도적질한 돈 가져오지 말라 그러면 말귀를 알아들어야죠. 이 잘못된 방법으로 버는 돈은 하나님께 드릴 수 없다. 하나님 기뻐하지 않는다. 근데 이런 거 왜 다 기록을 안 했겠어요? 그러면 성경이 잠깐 두꺼워지잖아요. 지금도 두껍다고 막 한탄을 하는데 더 두꺼워지면 어떡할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대표를 얘기를 하는 거죠. 이렇게 불의한 소득을 드리는 거 하나님 받지 않는다. 그럼 뭐 더 설명할 게 뭐 있어요? 불의한 소득이 뭔지 알죠. 뭐 사기쳐서 번 돈 그런 거 아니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서 벌 때도 하나님이 인정받을 방법으로 벌어야 됩니다. 성도들은. 그 쓸 때도 마찬가지예요. 또 우리 버는 건 또 뭐 나름대로 또 해요. 쓰는 법을 몰라요. 쓰는 거 사치하고 막 그러면 되는지 알아요. 쓰는 것도 하나님이 인정하는 방법으로 써야죠. 누가 그렇게 돈 쓰래요? 돈 제대로 써야죠. 그 되지도 않을 놈들 뭐 그냥 자식 새끼들 한다고 자기 소득의 반 이상을 다 써버리고, 그리고 일을 언제 해, 일은. 그게 자식 살리는 길이에요? 그게 허영이지? 그거 아니잖아요. 소득도 하나님께 내게 맡겨주신 거거든요. 많이 맡기면 많은 책임이 있다고요. 잘 써야죠. 생명 살리는데, 생명으로 변화되는데 잘 쓸 줄 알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 모든 것을 주시는 것은 하나님이다. 그러니까 재물의 영역에서 다 하나님을 인정할 줄 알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신명기 팔 장 십팔 절 보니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다. 우리가 욕심 부리고 염려한다고 재물 생기는 거 아니에요. 재물 얻을 능력 하나님께서 주시면 받는 거예요. 노력으로 되는 게 아니에요. 온갖 좋은 것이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거예요. 대상 이십구 장 십이 절, 그 다윗이 성전 준비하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얘기했죠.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다윗도 철저히 재물을 하나님께 속한 걸 고백하잖아요. 이때 하나님이 채워주시고 은혜 가운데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영역은 고난의 영역이에요. 고난의 영역 속에서 하나님을 인정하는 겁니다. 십일 절 십이 절 보시면 내 아들아 여호와를 여호와의 징계를 경히 여기지 말라. 그 꾸지람을 싫어하지 말라. 대저 여호와께서 그 사랑하신 자를 징계하시기를 마치 아비가 그 기뻐하는 아들을 징계함 같이 하시느니라. 고난 당할 때 이게 뭐야 이러지 아니하고 하나님께서 이걸 통해서 나를 이제 교정시키시고 또 나에게 연단시키시고 이게 나에게 유익이 있는 거야. 그래서 고난 중에 내가 참 아들이야 라고 하면서 하나님을 더 신뢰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요셉이 섰죠. 요셉이 고난 당할 때 하나님 원망 안 하잖아요. 어제 단적으로 아이성 패배 실패하는 걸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연관관계를 보여주셨죠. 자기 죄악을 보게 만들고 아간의 죄를 보게 만들고, 우리 안에도 아간이 있거든. 그거는 제거하는 거고 회개하는 거고, 궤도 수정이 있을 때는 기도는 유도적인 능력이 있다. 유도탄 같다잖아요. 내 궤도를 수정해 주는 거 얼마나 귀한 거예요. 그런데 연약함들이 강함으로 변화될 수 있는 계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어떤 때 막 우리에게 부당하게 욕먹게 만들 때 있어요. 욕먹게 만들 때. 그럼 하나님 왜 이렇게 과도하게 욕을 먹죠? 욕도 먹지만 힘도 주셔요. 그럼 뭐가 나요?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 욕먹는 것보다 더 큰 힘을 주시는 게 낫죠. 그러니까 능력 있게 서는 거죠. 하나님 백성들 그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인정하는 거예요. 그게 일어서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범사에 하나님을 인정하면 주실 축복, 뭐 축복은 되게 좋아하니까 한 몇 개 얘기할게요. 첫째는 장수에 오래 산다고요. 이 절 보세요. 그리하면 그것이 네게 장수하여 많은 해를 누리게 한다. 어떤 사람은 뭐 오래 살기 싫다 함부로 이따위 소리 해요. 그거 그런 소리 하지 말아요. 진짜 죽, 죽을래요? 그런 소리 하지 말라고. 오래 살기 싫다 그러는데 그 진짜 그, 그 아멘 할까요 진짜? 가다가 죽을 거야 그러면. 오래 사는 게 복이죠. 오래 살아야 교회도 되죠. 잠깐만 죽으면 교회 장례식만 하고 목회자 피곤하고. 여러분 지금 안 죽었으면 좋겠어요. 좀 제가 있을 땐 좀 죽지 말라고 하나 안 죽게 해달라고 좀 기도도 하고요. 그리고 집안에도 아버님도 계시고 어머님도 계시고 형님 누나 다 있어야지 이게 교회도 부흥하고 뭐 선교도 보내고 이러는 거지. 맨날 다 죽으면 어떡하겠어요, 그죠? 오래 사세요. 그래 선교도 하고 자녀들도 나오고. 꿈이 뭔지 알아요? 저는 불쌍한 게 가족 중에 하나 나오는 거예요. 온 가족이 다 살아가지고 다 같이 나와서 예배 드리고 그거 얼마나 보기도 좋아요. 저녁 예배 때 온 가족이 같이 가는 거 보면은 멋지지 않아요? 그런 거 기도해야죠. 그러니까 여러분 장수 복이에요. 그 여러분들 자녀들도 부모 세대의 행복한 노년을 위해서 기도하십시오. 부모님들이 노년에 의욕적으로 선교 다니고 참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는 걸 보면 그게 그냥의 복이지. 그 뭐 빨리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뭐 우리밖에 없어요. 그게 무슨 복이에요. 그래서 삼 대가 걸쳐서 선교가고 예배 드리고 사 대가 걸쳐서 하나님을 헌신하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손자 손녀를 안고 있고 그게 복이죠. 그런 모습이 우리 가운데 막 나와야 되고, 우리 교회 어린이들 되게 많잖아요. 아, 교회가 어린이들이 좀 있어야 복이죠. 그렇죠? 뭐 애들 애들마다 낳지도 않고 맨날 그 낙태나 하고 이래가지고 애들 없고 뭐 좋아요? 애들 좀 떠들고 그런 것도 좋은 거예요. 우는 소리 나는 것도 좋은 거고. 그래서 우리 선교 가보면은 그 노인들만 사는 농촌 가보세요. 애들만 하도 애들 보고 오래간만에 애 봤다고 너무너무 좋아하잖아요. 아이들이 노, 노는 모습 보고 위로를 받고 하잖아요. 그게 복된 교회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가 인정하면, 하나님 인정하면 장수의 축복 주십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를 또 높여주세요. 사 절 보니까 그리하면 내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얻으리라. 사람 얻고 영향력 얻고 인기 얻는 거, 이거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또 거두어 가실 때도 있고. 근데 하나님을 인정하면 최종적으로 우리를 높여주십니다. 역대상에서 제일 많이 나오는 단어인데 이 관용구에 십팔 장 십삼 절 보니까 다윗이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여러분들 여호와 인정하면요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이름 집어넣으면 돼요. 누구누구는 어디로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더라. 여러분 여호와 인정하십시오. 어디를 가든지 이기는 축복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건강이에요. 팔 절을 보시면 이것이 내 몸의 양약이 되어 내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건강한 거죠. 부족하면 하나님이 쓰셔요. 근데 아프면 못 써요. 그죠? 그것도 맞는 얘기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건강해야죠. 맨날 골골해서 아픈 게 뭐 잘난 거예요?
그렇잖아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간구할 때 골수가 윤택해진대요. 세포가 살아난대요. 우리 기도하고 예배 드리는 가운데 무슨 덩어리들이 뭐 없어지고 막 그러잖아요. 그죠? 이렇게 회복돼야죠. 그 회복 안 되는 이유가 뭐예요? 맨날 고민하고 내가 다 쥐고 있으니까, 내가 푼지 풀라 그러고, 내가 사업하려고 그러고, 내가 뭐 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는 거죠. 하나님을 인정해 보십시오. 하나님 인정하면 약속이잖아요. 그것이 내 몸의 양약이 돼서 골수를 윤택하게 하리라. 그죠? 골수가 좋아야 돼요. 여자분, 여자분들 맨날 골다공증 그러는데 그 골이 비어 있는 거 아니에요? 거기가 다. 거기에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인정하면 그게 꽉꽉 차가지고 통뼈로 변화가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원합니다. 네 번째는 부자 된다는 거죠. 십 절. 그리하면 내 창고가 가득히 차고 내 포도즙 틀에 새 포도즙이 넘치리라. 욕심 얘기 아니에요. 하나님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얘기죠. 아, 창고가 차는 게 낫지 뭐 텅텅 비어있는 게 좋아요? 교회도 마찬가지예요. 이게 빈자리에서 가득가득 차는 게 낫지 뭐 텅텅 비는 게 좋겠어요? 하나님이 채워주시는 은혜가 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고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신실한 종 되기를 축원합니다. 예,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겠습니다. 여호와를 인정하는 하나님의 종 되기를 바랍니다. 사백삼십삼 장 찬송하겠습니다.